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DK모바일이라는 게임이 사전 예약에 돌입을 했습니다. DK온라인이라는 게임 들어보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요, 영웅의 귀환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DK모바일로 새롭게 출시된다고 하죠. 모델로는 설현이 나오는 것 같고요. 과연 어떤 사전 예약에 관련된 정보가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전 예약하시면요, 플로인, 성장 물약 요런 거 주고요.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 미션 완료 이벤트, 공식 카페에다 뭘 해라 이런 내용 있고요. 사전 예약 참여하면 이런 거 주고, 공식 카페에 가입을 하면요 기프트 카드도 주고요. 또 인스타그램 같은 데다 그냥 자체적으로 홍보해라 그럼 요런 것도 준다고 합니다. 넘어가도록 하죠. 자, DK로 OK challenge, OK 포즈를 함께 사진 또는 영상을 인스타에 공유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거 준다고 해요. 가장 중요한 게임 특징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우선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캐릭터가 총 6개인가요? 우선은 요렇게는 보여지고 있는데, 자, 캐릭은 여기 4개밖에 나와져 있지 않고요. 콜로세움이라는 시스템은요, 아마 정해진 시간 안에 오픈되는 그런 던전이라든지 약간 PVP 결투장 같은 시스템인데요. 콜로세움이 오픈이 되면요, 서버에 상관없이 최강자를 가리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룬 시스템 같은 경우는요, 필요에 따라서 언제든지 역할 체인지라고 나와져 있는데요. 기존에는요, 공격 위주의 공격 각인 세트라든지 다양한 게 있었지만은 전략에 맞춰서 스탯과 스킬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역할을 체인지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역할을 체인지하고 하려면은 룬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양하게 다 가지고 있어야겠죠. 강화 같은 경우도 다 시켜줘야 되고요. 이 룬 모양이요, 다 합쳐지면요 꽃 모양처럼 모양이 될 텐데요, 여러분들 아마 강화도 해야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오른쪽 사진만 보더라도 파란색이 있고 녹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듯이 요 문양의 표시가 있는 것처럼 이 표시마다 다들 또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위치마다 들어가는 모양도 다를 뿐만 아니라 이 들어가는 순서, 이 모양 자체를 다 다르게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통합거래소, 어떤 서버든 동일 시세가 적용된다. 제가 알기로는요, 이번에 오픈되는 DK모바일 같은 경우는요, 어느 서버든 동일 시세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시골 서비든 도시 서비든 상관없이 나의 장비를 값어치 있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걱정 없다. 막피들은 감옥으로 간다. <laughs> 이건 뭐죠? 감옥 시스템. 그냥 필드에서 무지막지하게 유저를 이유 없이 죽이게 되면 감옥으로 들어가는 건가? 아마 이것도 죽이면 무조건 가는 게 아니라 일정 수치 이상 죽이게 되면 감옥에 가는 시스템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자, 요거는 오픈이 되어야지만 정확히 알 것 같고요. 인스턴트 던전 로테이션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요. 월요일날은 경험치 던전, 화요일날은 템을 드랍하는 던전, 수요일날은 사냥터가 바뀌고, 목요일날은 던전을 클리어해야 되는 상대가 바뀐다든지, 보스가 바뀐다든지, 요일별로 바뀌는 시스템인지 어떤 식으로 바뀐지는 모르겠지만은 고정된 던전이 아니고 매주 새롭게 바뀌는 그런 로테이션 시스템이라는 것 같습니다. 1주차 때는 어떻게 바뀌고 2주차 때는 어떻게 바뀌고 이렇게 변할지, 요일별로 변할지는 조금 더 오픈이 되어야 되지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영웅의 귀환.
DK 온라인이 DK 모바일로 바뀌었는데 과연 어떤 느낌으로 오픈이 될지 조금은 기대해볼 만하죠. 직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휴먼입니다. 여러분들 팔라딘이고요. 자, 현재 장비만 보더라도 검과 방패를 들고 있기 때문에 약간 탱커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킬에 관련된 정보는 아직 오픈이 되어져 있지 않고요. 체력과 힘 바탕이지만 체력 쪽에 특화된 것 같고요. 강력한 체력과 강력한 방어 기술로 전투가 발생하면은 믿음직한 활약을 보여준다고 해요, 여러분들. 자, 워리어 봅시다. 두꺼운 장검을 가지고 있는 캐릭인데요. 라이칸이라고 합니다. 스킬은 오픈되어져 있지 않고요. 역시나 체력과 힘 쪽으로 주로 바탕이 되어져 있는데요. 힘 쪽에 조금 더 치중되어져 있는 것 같죠. 근접 공격 기술과 준수한 방어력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 몸빵도 되면서 우선은 근거리적으로 붙어서 싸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워리어라는 캐릭 괜찮아 보이고요. 자, 아처하면요 기본적으로 원거리 캐릭이라는 거 여기 보시다시피 민첩 쪽에 많이 특화되어져 있네요. 자, 워록이라는 캐릭입니다. 지능과 지혜 쪽으로 좀 특화되어져 있고요. 저주와 암흑을 바탕으로 적을 약화시키는 데 특화되어져 있다고 해요. 자, 약화시킨다. 요거는 약간 디버프 같은 스킬이 있는 건가요? 그레이트 엘프 워록이라는 캐릭이고요. 자, 마지막에 소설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지능과 지혜 쪽으로 특화되어져 있고요. 야, 체력이 좀 약하네. 여기 보이는 것처럼 근접 전투에는 다소 약한 면모도 보여지고 있고요. 원소의 힘을 이용한 마법을 적에게 막강한 피해를 입힌다. 자, 워록 같은 경우 디버프 법사, 소서리스는 공격형 법사라고 생각하면 좋은 건가요? 우선은 뭐 리콜 기능도 있고 힐 윌, 요게 조금은 더 법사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워록과 소서리스 요건 역시 정식 오픈되면은 게임마다 이 법사에 관련된 내용이 조금씩 바뀌기도 하거든요. 자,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사전 예약 신청부터 시작해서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 쭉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게임 특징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양을 오픈해 주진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좀 다양한 정보가 오픈이 되면요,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고요. 자, 그럼요 오늘 DK 모바일이라는 게임이 사전 예약에 돌입했다는 거 여기서 말씀드려지고 싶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